저는 현재 편의점을 운영하는 주부입니다. 사는 곳은 경남이고요. 일곱 살짜리 딸 하나 키우고 있어요. 저는 별 특징 없는 집에 이남 일녀로 태어나 평범하게 학교 졸업하고 물류센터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빠는 평생 회사원이셨고 엄마는 전업주부셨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엄마가 바람이 나서 저희 삼남매를 가볍게 버리고 집 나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왜 아빠까지 과거형으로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성인이 되고 삼 년 정도 있다가 아빠는 암으로 세상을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아빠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게요. 아직도 아빠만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져서 글을 쓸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아무튼 같은 물류센터에서 만난 지금 남편은 저보다 딱 두 살 많고 직급으로는 동기였는데 회식 때 서로 눈이 맞아버렸어요. 사내 연애가 얼마나 힘든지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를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 외모는 평범한 쪽에 가까울 거예요. 물론 남편은 제가 귀엽다고 하지만 저도 보는 눈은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평범하다고 생각해요. 그에 반해 남편은 좀 귀공자처럼 생긴 스타일입니다. 얼굴은 작고 목은 긴데다가 전체적으로 하얀 피부까지. 그래서인지 회사에서 남편을 은근히 마음에 두고 있는 여사원들이 제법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사내 연애는 금지인지라 대쉬를 해도 대놓고 하지는 못하죠. 그런 남편과 제가 연애를 시작했으니 저는 혹시라도 걸리면 회사 잘리는 건 둘째치고라도 왠지 공공의 적이 될 것 같은 느낌 때문에 더더욱 조심하며 연애를 지속해 나갔죠. 오죽하면 사귀는 거 티날까봐 일부러 틱틱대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결혼식 날 회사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저랑 남편이 진짜 서로 싫어하는 줄 알았다고요. 그만큼 저희가 혼신의 연기를 한 거겠죠? 아무튼 그렇게 몰래 짜릿한 연애를 한 이 년인가 했네요. 그리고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저는 걱정이 많았어요. 부모님도 안 계시고 나름 열심히 모은다고 해서도 남들 해가는 만큼의 기준에는 턱도 없이 부족했던 돈 문제도 마음에 걸렸죠. 물론 오빠들이 걱정 말라고 부족하지 않게 빚을 내서라도 보태준다고는 했지만 당시에 오빠들 모두 결혼을 일찍 한 상태라 새언니들한테까지 제 결혼 자금 때문에 부담을 주기는 정말 싫었거든요. 제가 좀 솔직한 편입니다. 그래서 마음 굳게 먹고 남편 없이 저 혼자 시부모님께 연락을 해서 밖에서 따로 좀 뵙자고 했습니다. 차 한잔하면서 긴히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니 흔쾌히 두 분 다 나와주셨어요. 돌려서 말하는 건 제 스타일이 아니라 바로 용건을 꺼냈죠. 제가 살아온 과정부터 이야기를 했어요. 엄마가 왜 집을 나가셨는지부터 아빠 돌아가시고 지금까지 살아온 여정을 전부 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현재 남편이 결혼을 서두르려고 하는데 너무 부담이 된다 했습니다. 아직 모은 돈이 한참 부족하니 일, 이 년만 기다려주시라 최대한 제 힘으로 모은 다음 그때 결혼하는 게 순리일 것 같다고 말을 하는데 저도 모르겠어요. 왜 그때 눈물이 났는지 말이에요. 아마도 추측하건대 늘 제 자신에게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밝게 살아왔지만 사실 많이 힘들었나 봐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제 손을 잡아주시면서 아가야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힘들었겠구나 정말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어머님의 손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참 웃기게도 그 슬픈 와중에 시아버지께서 몰래 눈물을 훔치시며 흠흠 하시는 게 제 눈에 딱 들어오는 겁니다. 그 모습이 귀여우시기도 하고 제 마음을 알아주시는 게 고맙기도 하고 그랬어요. 곧 시아버지께서 니 뜻이 정 그렇다면 말릴 수야 있겠냐마는 우리 생각은 좀 다르다. 우리 아들이 결혼을 서둘러 니가 급하게 오는 거니 너만 괜찮다면 우리 쪽에서 부족한 부분은 채워줄 수도 있는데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어떻겠니? 그리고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해줘서 정말 고맙구나 라고 하시는데 또 한 번 가슴이 뭉클해질 정도로 감동을 받았네요. 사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오빠들과 아빠를 제외하고 이렇게 저를 이해해주고 다정하게 대해주는 사람이 많지는 않았거든요. 하물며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시 짜가 붙은 분들이 이렇게까지 공감해 주실 줄은 예상을 못했던 터라 더 고마웠고요. 그래서 남편과 이야기해보고 다시 말씀드리겠다고 하고 헤어졌네요. 당연히 남편은 돈 모아서 결혼하나 결혼하고 돈 모으나 무슨 차이가 있냐고 자기는 하루라도 빨리 같이 살고 싶은 마음뿐이라 도저히 못 기다리겠다고 아이처럼 떼를 쓰더라고요. 그것도 모자라 철없는 애처럼. 우리 엄마 아빠 돈 많아 괜찮아. 그냥 결혼하자 응? 라고 하면서 응석까지 부리는데 참 볼만했네요. 저는 남편에게 잘한다. 어머님 아버님이 보시면 자식 잘 키웠다 하시겠어 라고 핀잔을 주긴 했지만 이미 제 마음은 결정을 내렸고 그해 겨울 결혼을 했네요. 저는 겨우 큰 가전 몇 개만 해가고 나머지 집이며 나머지 혼수 예단까지 전부 시부모님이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해서 어쩔 줄을 모르니 시어머니께서 아가 그놈의 감사하다는 말 이제 그만해도 된다. 못난 아들 거둬줘서 우리가 더 고마우니 서로 샘샘으로 치고 둘이서 그저 문제없이 잘 살기나 하거라 라고까지 하셨네요. 제 예상대로 남편과 결혼 생활은 아무런 문제없이 하루하루 좋았고 시부모님 역시 절대로 먼저 방문을 요구하거나 필요 이상의 연락도 안 하셔서 시댁과의 갈등 같은 건 제게 먼 나라 이야기였고요. 오히려 주말이면 제가 먼저 남편 꼬셨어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계신 시부모님 댁에 가서 밥 먹고 이야기도 하고 오고 그랬네요. 그렇게 일 년을 재미나게 살고 있었는데 도련님이 결혼을 했습니다. 말로는 지인 소개로 만났다고 했는데 남편이 말해주더라고요. 둘이서 클럽에서 만났다고 말이에요. 뭐 어디서 만났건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둘이 잘 맞춰서 살기만 하면 되죠. 그런데 이동서라는 여자는 참 뭐랄까 언뜻 보기에는 정말 세련돼 보이고 말도 시원시원하게 하면서 또 필요할 때는 애교가 아주 장난이 아니었어요. 저는 애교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한때 질투 좀 했죠. 특히 시부모님한테 애교를 얼마나 부리는지 딱 봐도 시부모님 살살 녹는 게 보일 정도였어요. 거기까지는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문제는 동서가 저를 몰래몰래 무시하거나 돌려까는 말을 한다는 거예요. 저보다 키도 크고 날씬한 동서는 학벌까지 저보다 더 좋았거든요. 한 번은 저보고 대학교 어디 나왔냐고 하길래 말해줬더니 처음 듣는 대학이라고 거기 나와서 취직이 돼요? 그러는데 묘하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근데 더 짜증이 나는 건 저랑 둘이 있을 때만 그런다는 거예요. 다른 가족이 있을 때는 오히려 제게 너무 깍듯하게 예의를 차려서 오죽하면 시어머니께서 이제 한 집안에 시집왔으니 너무 그러지 말라고 하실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동서를 만나는 날이면 제 마음 한켠에는 찜찜함이 늘 남아있었는데 일을 크게 만들 문제까지는 아니라 신경 안 쓰고 살았는데 어느 날 아버님이 쓰러지신 겁니다. 평소에 고지혈증이 있으셨는데 그게 심장질환이랑 겹치면서 병원에 한 달가량 입원하셨어요. 의사 선생님은 이제부터 제일 중요한 건 식단이고 두 번째는 절대로 무리하지 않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저녁에 저희 부부랑 도련님네랑 다 같이 시댁으로 불려갔습니다. 아마도 시부모님이 먼저 부른 건 그때가 처음이었을 거예요. 시어머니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더군요. 니들도 알다시피 너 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시다. 식단이야 병원에서 정해주는 대로 먹기만 하면 되고 안정 취하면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생각을 좀 많이 했다. 이제 우리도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니지 않냐. 그러니 너희 둘 중 우리와 같이 살았으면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절대로 강요하는 건 아니라고 그냥 너희들 의견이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니 부담은 안 가져도 된다고 하시길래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했습니다. 집에 와서 아무리 살펴봐도 우리가 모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장남이기도 하고 저 역시도 시부모님이 싫지도 않았고요. 결정적으로 다른 걸 다 떠나서 이번에 아버님 입원하시는 거 보고 돌아가신 우리 아빠가 오버랩되더라고요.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 그리고 아버님이 잘못되기라도 하면 어떻게 하나 너무 불안했거든요. 그래서 전 남편에게 우리가 모시자고 했고 남편은 크게 티 안 내려고 노력하는 게 보였지만 엄청 기뻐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런데 도련님도 자기들이 모신다고 하는 거예요. 전혀 뜻밖이었습니다. 제가 아는 동서가 시부모님을 모시겠다고 할 사람이 아닌데 참 이상하다 생각은 들었지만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동서가 아주 열 번을 토하더라고요. 자기가 꼭 모시고 싶다고요. 동서가 하도 우기는 바람에 시어머니는 두 며느리가 이렇게까지 자기들을 생각해주는지 몰랐다고 감동까지 하셨네요. 근데 시아버님께서 긴히 할 이야기가 더 있다고 하시면서 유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병원에 있으면서 언제까지 건강을 자신할 수 없다는 걸 깨달으셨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이번 기회에 유산 문제를 정리하고 싶으시다 하셨고 첫째 둘째 차별 없이 똑같이 나눠줄 거라고 하시길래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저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동서 표정이 조금 이상하더군요.
자꾸 도련님 옆구리를 쿡쿡 찌르면서 뭐라 뭐라 자기들끼리 속닥대는 게 뭐가 있다 싶긴 했죠. 아니나 다를까 나중에 남편에게 들었어요. 동서가 왜 그렇게 시부모님을 모시려고 한 이유를요. 바로 유산 때문이었답니다. 어디서 들었는지 부모님을 모신 자식이 유산에 대한 권리가 우선된다는 말도 안 되는 정보를 주워들은 모양이더라고요. 자기가 시부모님 모시다가 돌아가시면 모든 재산을 전부 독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버님이 반씩 나눠준다고 하니 더 이상 시부모님 모실 이유가 없어진 거죠. 하지만 뱉어놓은 말은 있고 그러니 동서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도련님을 아주 쥐잡듯이 잡았나 보더라고요. 도련님도 물론 나쁜 사람은 아니지만 되게 우유부단한 스타일이에요. 거기다 이 불려시 같은 동서가 얼마나 가스라이팅을 해놨는지 지금은 거의 동서 말이라면 껌벅 죽는 시늉까지 한다니까요. 자기 계획이 틀어진 동서는 도련님을 뒤에서 조종해서 시부모님 모시기 어려워졌다고, 뭐 회사가 너무 멀다는 둥, 아직 집계약이 많이 남아서 이사를 서두르기가 애매하다는 둥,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길래 대충 눈치를 챈 시부모님은 알겠다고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그럼 저희랑 같이 사시겠구나 하고 내심 걱정 반 기대 반이었는데 그 사이 생각이 바뀌셨다며 그냥 당분간 합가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자고 하셔서 좀 섭섭했지만 같이 살던 안 살던 아버님 편찮으신 거 핑계로 남편과 자주 찾아뵈면 되지 하고 생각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웬걸 도련님이 동서랑 이혼한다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동서가 제대로 세뇌를 못 시켜놔서 그런지 처음에는 적극적으로 모신다고 했다가 갑자기 이 핑계 저 핑계 대는 동서의 말이 왠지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던 도련님이 하필 동서가 통화하는 내용을 들었다는군요. 도련님이 자는 줄 알고 거실에서 자기 친구랑 전화를 하면서 까딱하면 팔자에도 없는 무료봉사로 시부모랑 합가할 뻔했다고. 어차피 유산 반반 나눠주는 거 알았으면 괜히 같이 살겠다고 나서지도 않았을 텐데 라며 자기 모양만 이상해졌다는 뭐 그런 내용이었나 보더라고요. 아무리 동서 말이라면 파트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던 도련님이었지만 바로 자기 귀로 그런 소리를 듣자마자 화가 머리끝까지 나지 않았겠어요? 당장 이혼하자고 너 같은 거한테 속고 산 내가 머저리 상등신이라고 하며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쳤더니 동서는 바로 친정으로 내뺐고 아직까지 감감무소식이랍니다. 도련님은 당장 시부모님께 죄송하다고 찾아가서 엎드려서 빌었다고 해요. 시부모님도 충격을 받으셨고 저랑 남편 역시도 깜짝 놀랐습니다. 약간 찜찜하기는 해서도 그 정도로 양아치인 줄은 몰랐거든요. 도련님은 이미 변호사 대기시켜놓고 이혼 서류 딱 작성한 다음 동서만 기다리고 있는 모양인데 진짜 이혼할 건가 봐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지만 제 생각은 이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번 일을 계기로 그동안 보여왔던 모든 모습이 가식이었다는 게 드러난 이상 어떻게 시부모님 얼굴을 보고 또 저나 남편 얼굴을 어떻게 볼까요? 생각만 해도 손발이 오그라들어 어색한데 말이죠. 남편도 저랑 같은 생각입니다.
뭐 그건 도련님이 알아서 할 문제고요. 어차피 저희야 동서가 다시 돌아와도 안 보면 그만이니까 상관없어요. 오히려 몸도 안 좋으신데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으셨을 시아버지와 시어머니께 더 잘해드려야겠어요. 혹시 동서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또 알려드리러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